평소 고혈압을 앓고 계신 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셔야 하는 분들이라면 폴리코사놀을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요. 물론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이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폴리코사놀이 뭔지 어떤 제품들이 많이 선호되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폴리코사놀은 식물에서 추출한 천연지방알코올 혼합물로 주로 사탕수수에서 추출하며 쌀겨, 녹차의 잎 등 다양한 식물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과 고혈압 환자에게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미 일부 국가에서는 수십 년 동안 심장 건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천연 치료제로 사용해왔으며 쿠바에서는 무상으로 나누어준 경우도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 만큼 주요 세 가지 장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코사놀의 장점 1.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다. 폴리코사놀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효과적으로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관 내 축적되어 심장병과 뇌졸중을 위협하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춰주고 혈관 건강에 좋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줍니다. HDL의 상승은 혈관 건강의 개선으로 인해 혈관 질환, 심장병을 예방하는 것에 도움을 줍니다. 2. 심혈관 건강 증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폴리코사놀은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면서 활성산소 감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3. 항염증 특성. 염증은 심장병을 포함한 만성적인 건강 상태의 원인이 되는데요. 폴리코사놀은 항염증 특성이 있기에 이러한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폴리코사놀 복용 주의점. 이렇게 만능처럼 보이는 폴리코사놀이지만 개인의 상태에 적합한 권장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개인과 복용량 제품은 각기 다르기에 제품 자체의 지침을 따르고 전문의와 상의하여 사용자에게 적합한 용량을 결정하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만약 복용 후 메스꺼움, 위쓰림, 두통과 같은 가벼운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에 이땐 복용을 줄이고 꼭 상담받은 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특히 혈전 응집을 억제할 수 있기에 항혈전제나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이라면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국내 폴리코사놀 인기 제품 중 1. 솔가 폴리코사놀 베지터블 캡슐. 주변 드러그 스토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브랜드 솔가 제품입니다. 해외 영양제 직구 사이트 아이허브에서도 자주 상위권에 보이는 브랜드로 1947년 뉴욕에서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미국 내 건강기능식품 인증 및 판매 허가 절차는 매우 까다롭기에 품질은 이것만으로도 검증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폴리코사놀을 수십 년 전부터 사용해왔던 쿠바산 원료를 사용하여 제작하였고 연질 캡슐로 되어 있습니다. 하루 성인 권장량 20mg의 폴리코사놀이 함량되어 있어 일일 일정으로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2. 스완슨 폴리코사놀. 매일 20mg의 폴리코사놀만 섭취할 수 있다면 LDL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HDL 콜레스테롤은 상승시킬 수 있기에 가성비로 나온 스완슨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일정의 20mg의 폴리코사놀 섭취가 가능하기에 일일 일정만 섭취하시면 됩니다. 스완슨 브랜드가 너무 저렴해서 오해 아닌 오해를 받기도 하지만 매년 FDA 검사를 받아왔고 문제가 없는 브랜드로 판명났습니다.
이후 가성비 영양제로 알려져 있다 보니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스완슨 제품도 권장드립니다. 3. 레이델 폴리코사놀. 앞선 제품들이 해외 제품이었다면 레이델 폴리코사놀은 국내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쿠바산 폴리코사놀을 사용하였으며 알약 형태의 제품입니다. 연예인 홈쇼핑 등 다양한 루트를 통해 알려진 제품입니다. 국내 제품이다 보니 식약처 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지만 타 제품 대비 비싼 가격이 단점입니다. 천연 보충제로서 폴리코사놀은 그들의 심장 건강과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폴리코사놀은 심장병이나 다른 어떤 질병의 치료제가 아니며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을 포함한 건강한 생활 방식과 함께 사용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의 구매 및 상세 상품 정보는 댓글 상단 고정 링크를 통해 남겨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